안전한 부자 되는 과정 네 번째 피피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위변제란 제삼 취득자, 후순위 담보권자, 물싸움 보증인과 같이 채권자가 채무자에 대하여 가지고 있던 권리를 채권자에 대위하여 채무자에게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위변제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임의대리와 법정대위가 있습니다. 변제할 정당한 이익이 없는 자가 하는 것은 임의대리라 하며, 변제할 정당한 이익이 있는 자가 하는 것을 법정대위라 합니다. 대위변제 행사 시기는 최고가 매수인이 결정된 후 낙찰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시점인 대금 납부 전까지 가능합니다. 세대합가란 임차인의 전입이 뒤지지만 세대원인 가족이 합쳐져서 세대원이 세대주 밑으로 주민등록표가 재작성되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에 경매 절차상 최고가 매수인, 낙찰자에게 불리한 사항이 발생되었을 경우에 대한 조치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각기일 이후라면 매각 불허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매각 결정 기일 이후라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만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 항고 보증금이 묶이게 되고 만약에 패소한다면 항고 보증금이 몰취, 몰취될 수 있습니다. 매각 허가 결정 확정 이후에는 매각 허가 결정에 따른 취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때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대금 납부 이후에 어려운 사항이 대처될 수 있는 것은 선순위 가처분이나 선순위 가등기가 있다면 어려운 사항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매매계약 해제 및 경매대금 반환 신청을 하셔야 하며 매매계약 해제 및 경매대금 반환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를 제기해서 반환 청구 소에 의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에 의한 회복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권리 분석이 또는 현황 분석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경매는 초심을 절대 잃지 말으셔야 됩니다. 최소한 세 번 이상 등기부를 확인해야 하며, 등기부는 매각기일 전날 등기부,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감정평가서를 같이 봐주셔야 하며, 등기부 열람은 매각허가 결정일과 대금납부 전날 이렇게 세 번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입찰가를 결정하는 것은 매각기일 전날 잠들기 전에 평균 낙찰가율, 최근 낙찰 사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가격 등을 확인 후 입찰가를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가장임차인 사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무상거주 확인서가 보통 은행에 많이 제출되어 있기 때문에 은행을 통해서 또 근저당권을 그 제출한 은행 등을 통해서 대항력의 유무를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가장임차인이라 판명이 되면 가장임차인에게 명도하는 데 있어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며 사용 임료 및 모든 소송비용이 등이 된다는 것 등을 고지함으로 해서 가장임차인이 대, 대항할 수 없게끔 일 차적으로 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위변제란 죽었던 대항력을 살려서 대위변제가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을 뜻합니다. 후순위에 있는 임차인을 선순위에 있는 근저당권을 대위변제함으로 해서 선순위권자로 만들어주는 것을 뜻합니다. 마지막 사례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퇴거 임차인 사례인데, 퇴거 임차인에 대한 거는 문서 송달 내역이나 매각 결정 및 배당 요구 종기에 대한 내역을 확인하셔서 퇴거 임차인에 대해서 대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피피티 요약 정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